지수 이상형 저 알아요.
아, 뭐요? 뭔데요? 말해보세요.
<laughs> 얘기해도 돼요, 진짜?
뭐 얘기해보세요.
가슴 큰 여자 좋아해요.
아, 뭐.
<laughs>
어? 아. 그래. 그래, 안녕. 제나야, 그래. 제나야. 여하튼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네. 아, 저희 집 저의 첫, 네.
반갑습니다. 여기 아예 처음 공개?
네, 완전 첫 공개.
진짜?
이거 오랜만이시네요.
아, 영광입니다. 생방은 또 같이 하는 게 처음이네.
완전 처음이죠.
어떻게 알았냐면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
<laughs> 아유, 그렇게 하면 이상하잖아.
네, 공개적으로는 저희 공범 나와가지고
아, 공개적으로라고 하면 비공식적으로 뭐가 있는 것 같잖아요. 나 진짜 만나면 너무 궁금했어. 갑자기 무슨 DJ를 한다고 했는데 진짜 열심히 하더니 잘 됐더라고, DJ로.
재밌어요. 아, 재밌는 것보다는 돈 버는 게 너무 행복하고.
돈이 잘 돼?
그럼요.
오늘 살이 좀 찌셨다, 츄정.
저 살 빠졌어요.
아, 아닌데? 좀 찌셨다.
그때에 비해서?
네, 좀 찌셨다.
그때에 대해서 얘기해볼까요?
<laughs>
<laughs>
돌았나. 이 사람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.
자, 일단 거실 먼저 구경하세요.
네. 근데 집 최초 공개를 또 해주시네. 감사하게 아주.
네.
옛 정이 있어서 그런 건가요? <laughs> 또 이제 공범 때부터 친했던. <laughs> 진짜 계열받는다 표정.
네?
예?
<laughs> 아, 구경하세요.
집 구경 좀 해주시죠.
구경하세요. 자.
네. 아, 그럼 개를 위한 집인데?
아, 그쵸.
동거할 때가 좋았죠.
누구랑요?
<laughs> 예? 아, 진짜 미쳤나봐. 예? 그는 이미 월클이 됐잖아요.
아니, 사람들이 합방해달라고 해서, 아, 그분은 양지고 저는 음지라서 안 된다고.
그니까요. 아, 뭔 소리예요?
<laughs> 아니, 그리고 뭐 잘 할 자신도 없고요.
예.
그냥 넘어가시죠.
아니야. <laughs> 너는 좀 방송에 오면 좀 치우고 원래 좀 가식을 부리지 않아?
자연스러움을 위해서.
<laughs>
<laughs>
근데 춤 너무 딱딱한데?
취향이 변했나 보네.
<laughs> 당신 진짜 미쳤어? 어? 야, 이분은 누구세요?
아, 이분은 죽었어요.
이분 맞아요?
아, 죽은 사람이에요. 짜잔.
와, 뭐야? 오, 들어가기 무서워, 여기. 뭐 이렇게 핑크해요? 와, 이거 뭐야?
아, 제가 비싼 옷이 없어가지고 싼 옷만 잔뜩 있어요.
당신 옷 장사 하세요, 그냥.
오.
와, 근데 정리를 그 와중에 진짜 잘 해놨다. 아, 근데 이런 거 입고, 뭐야, 이게.
하이레.
이건 뭐예요?
<laughs>
야, 산타, 곧 입으시겠네, 이거. 크리스마스.
새로 사야죠. 저 매년 산타복은 한 3벌씩 사요.
예. 아, 하나 방송용?
3일 동안 입어서.
하나 이벤트용? <laughs> 아니, 왜, 뭐, 이슈를 하나 만들고 싶은 눈동자를 뜨고 있는 거야? 어?
어?
<laughs> 어?
산타.
실수, 실수.
<laughs> 예, 실수.
마녀사냥 하셨잖아요. 왜 안 하세요?
숲에서도 했어요, 사실. 잘 됐어요.
죄송해요. <laughs> 안 봤어요.
네, 했습니다.
아, 저를 불렀어야죠.
야한 얘기 좀 하세요?
아, 장난 아니에요?
<laughs> 그때 깨박이 형 소개팅에서 느낀 건데 뭐 이제 결혼을 준비하세요?
왜요? 네.
아, 이상형이 뭔데?
그냥 올바른 남자였는데 찾아보면 항상 ENTP더라고요.
아,
네.
누구 찾아봤는데요?
지드래곤도 ENTP고 다 제가 뭐예요?
INTP.
아,
<laughs>
덥네요.
아, 진짜. 아.
<laughs> 아, 진짜 더워서 그래. 진짜.
외모는?
외모는 안 봐요.
아, 구라치지 마시고요.
근데 안 보는 것 같아요.
진짜?
네, 네.
그럼 소개시켜줄 사람 많지.
ENTP의 B형이었으면 좋겠어요.
무슨 별걸 따지고 차라리 외모를 따지세요.
남자 보고 저 사람 되게 매력있다, 괜찮다 하면 항상 ENTP의 B형이었어요.
사기당하는 거 조심하세요, 츄정 씨는 진짜로. 그러니까 공범 첫날에 가신 겁니다.
공격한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지수 이상형 저 알아요.
아, 뭐요? 뭔데요? 말해보세요.
<laughs> 얘기해도 돼요, 진짜?
뭐 얘기해보세요.
저 가슴 큰 여자 좋아해요.
아, 뭐야.
<laughs>
자, 그러면 밥 한번 먹어보죠.
아, 오늘 제가 고맙습니다.
굉장히 미인이세요. 네, 이뻐지셨네.
<laughs>
그럼 오늘 그거 해주는 거야? 밀푀유 나베?
네,
냉장고 구경해도 돼요?
<laughs> 좀 너무 길어. <laughs>
잘 나가신 DJ라며요.
아, 네. 이거 샀어요. <laughs> 네.
밀키트! 아, 밀키트 좋지. 해주시게요?
네?
앞치마 안 하면 안 되냐는데요?
이렇게 좀 내려주면 되잖아요.
<laughs> 뭔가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죠. 맛있네? 왜지?
밀키트니까. <laughs>
결혼하셔도 되겠어요.
이제 남자만 있으면 돼요.
근데 재력이 좀 있어야 되지.
아, 재력은 없어도 되는데 밥 먹는데 핸드폰 만지거나 같이 영상을 보는 건 괜찮은데, 아, 저는 식사 예절 안 맞는 사람이랑은 싫어요.
네. 네. 식사 예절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시는구나. 그거 말고는 뭐 괜찮아? 다 괜찮아?
신발 구겨 신는다든지, 맞아, 신발을 안 빠는 사람?
예. 진짜? 네.
아니, 근데 신발 벗는 여자들 되게 많은데?
진짜? 아, 되게 디테일하다. 저는 신발 엄청 깨끗이 써요.
아, 왜 어깨라고요?
<laughs>
<laughs> 이게 바로 밀당이야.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.
아, 눈길 한번 주세요.
아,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. 쌍 데이트 할 수 있는. 자랑하고 싶어요? 이야! <laughs> 딱딱하네. <laughs>
이건 뭐야?
이거 제나가 그린 거예요. 비닐 이렇게 한 다음에 발로 이렇게 밟아가지고.
그럼 밟은 거죠. 그린 게 아니라.
알았어, 그린 거. 확실히 귀엽네.
예.
네, 확실히 귀엽네.
역캠 중에 실물 1위가 누구였어요?
츄정님.
야부리 털지 마세요.
<laughs>
얼굴만, 몸매 말고.
아, 전 몸매 안 봐요.
아, 님 전에 만났던 사람 다 왕가슴이잖아요. 아, 진짜 일반 왕가슴도 아니고 진짜
무슨 소리예요, 진짜. 아, 왜 이러는 거예요, 진짜.
뭔가 이렇게.
카더라? 이래서 안 돼, 이래서. 어? 이래서 그냥 혼자 살아야 돼. 전 몸매를 아예 안 봐요. 저 이쁜 여자만 좋아하는 사람 아닙니다.
거짓말하지 마!
내면을 봐요, 내면.
거짓말하지 마! 거짓말하지 말라잖냐!
아, 그럼 얼굴만 본다.
성격.
아, 얼굴이랑 성격?
아니, 그냥 성격만.
네?
그 애장품 준비하셨다고.
아!
그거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바반끼 이제 마지막 그 약간 그런 느낌 애장품이에요. 이게 뭐예요? 짱 때리지 마시고요. 애장품이요.
보라 가방으로 딱이네. 오!
옷이라도 <laughs> 남는 거 없나요?
옷이요?
네. 옷이요? 지금 자세 뭐예요?
아, 배불러가지고.
어? 지금 무슨...
아, 그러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이 있는 걸로 하자.
좋죠. 왜요?
손바닥 밀치기. 이거 재밌겠는데요? <laughs> 미쳤나봐요!
아, 왜요?
<laughs> 미쳤나봐.
예?
<laughs> 미쳤나봐.
아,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지수님이 이거 입고 저 다른 거 입을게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래.
그럽시다. 네.
네.
그럼 진짜로.
아, 깜짝해요.
니가 하라며!
다다다다다다 다다.
다 터졌어. 아, 입고 나오셨네요?
예.
찍어드려요?
아, 아니요.
네?
아, 안녕하세요.
아, 왜 이렇게 민망해하세요? 저도 민망하게.
아, 이런.
아, 괜찮아요. <laughs> 아, 왜 무슨 닌자 자세를 하고 계세요?
아, 이게 그런 옷이에요.
예? 아, 그래요? 그런 옷이에요?
네. 궁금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자, 질의응답 시간 혹시 가지실 분? 츄정 씨와 누구에게?
아, 지금까지 선물해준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뭐였어요?
지금까지 선물해준 거 중에 제일 비싼 거? 백?
어디 거?
LV.
오.
선물해준 것 중에 뭐 제일 비싼 거였어?
리스를 해줬죠.
진짜?
벤츠. 좀 높은 거.
예? 오늘부터 내 이상형 너야. <laughs>
<laughs> 뭘 사기를 당해. 남자친구한테 그냥 잘 해준 거지.
그? <laughs>
아, 좀 긁히네요. <laughs> 아니야, 내가 데이트 비용도 내가 다 줬어. 지금은 안 그러죠. 그때는 완전히 호구였으니까. 계열받네. 그날 이제 비 오는 날 얘기를 들었거든요, 지인한테.
<laughs>
그 남자친구 집에 놀러를 갔는데 화장실에 갔어요.
어.
이제 휴지가 다 떨어져서 휴지가 있는지 하고 딱 열었는데 생리대가 있는 거예요. 아, 아니다. 이제 전 여자친구가 있는데 안 치웠다. 너가 기분 나쁘면 버리겠다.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근데 이제 화장실에 파란색 칫솔하고 핑크색 칫솔이 있는 거예요.
아! 이건 느낌 왔다.
근데 전 여자친구 거라고 했어요, 그것도.
당신 바람당한 거야.
그럴 수도. 생리대남이 조금 이제 유명하신 분이었어요.
아, 유명하지. 말하면 다 알지. 그지 아니야. 근데 나도 그 사람한테 안 좋은 감정이 좀 있다.
진짜로?
어.
왜?
저랑 한번 싸웠어. <laughs> 제가 열받아서 아 이거 진짜 유튜브 모자이크하고 썰 풀까 하다가 아 그분 여자친구랑 제가 촬영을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찝적대지 말라고 쌍욕을 해가지고 그 당시 나도 연애하고 있었거든.
아프세요? 네? 응.
그래서 당신 여자친구한테 관심 없다고. 그럼 만나서 얘기하자. 연락 다 보여드리겠다. 당신 여자친구랑 한 연락 보여줬더니 존나 째려보더니 막 가까이 오지 말라고 내 여자친구한테 막 이러던데.
쓰레기라고 소문이 잔뜩 났는데 왜 만나냐요.
잘생겼는데 그 사람? 몸 좋잖아요.
저 만날 땐 그렇게 관리를 안 할 때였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저는 진심으로 좋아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집에 책이 많았으니까 저도 지적인 척 하려고 이거 책 빌려줘도 되냐면서
책 읽었어요? 가져가서?
안 읽었죠?
진짜 너도 참. 츄정 오열한 토크 해달라고?
그게 뭐예요?
아니 공범 때 제가 당신 문 부쉈잖아요. 근데 그 얘기를 한 번도 안 했거든. 진짜 오열하고 있었다니까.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서 사과했다니까?
근데 멀리서부터 그 쇠사슬 소리가 찰랑찰랑 갑자기 문이 쾅쾅쾅 하면서 부서져서 들어온 거예요. 너무 무서웠어요. 네, 되게 너무 무서웠어요.
세트장이어서 애초에 난방도 잘 안 되고.
아, 정말 멋있는 유튜버 분이십니다.
감지 레이더 빠르시네.
네, 존경하는.
네? 오늘은 그럼 여기서 슬슬 방종하고 저도 본가 가서
네. 가는 거 찍으셔야죠. 아니, 내려가는 거. <laughs>
아 당연 안 가! 아 뭐 씨, 제가 여기서 더 있어요 그러면? 이 사람 어이없는 사람. 아 내려가는 거 찍을게요. 착한 방종합니다. 오늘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 여러분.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나가서 방종할게요. 역행미니까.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